스포츠운동 이학 박사 김헌경 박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김 박사님께서는 도쿄도 건강장수의료센터에서 26년 이상 노인 건강을 연구해 오셨는데요. 일본의 어르신들은 생활운동을 많이 하는 편인가요?
일본 사람들의 공통적인 것이 평균 수명하고 건강 수명이 세 가지에서 제일 깁니다.
네.
그래서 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잘 자고, 그 다음 또 하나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대화를 많이 해야 됩니다.
아, 사회활동이 필요하다는 얘기군요.
사회활동을 많이 해야 돼요. 이 네 가지가 충족되면은
네.
오래 살 수 있는데, 일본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 말을 엄청 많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좀 조용하고 차분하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되는데.
아니, 말 한번, 대화를 한번 시작하게 되면 끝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잘 움직여요.
음.
아주 잘 움직이고, 그러니까 일상생활 속에서의 활동량이 많다.
음.
이렇게 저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활동량을 늘리려면 우리가 의도적인 운동이 아닌 생활 운동 속에서 뭔가 효과를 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종목이 걷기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잘못 걸으면 뇌도 늙는다라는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저는 사실 그 일본에서 일본 후생성 치매 프로젝트에 6년간 참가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고령자들이 그 인생 후반기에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인지 기능을 잘 유지하는 것이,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아주 뼈저리게 많이 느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보행 기능하고 인지 기능하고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 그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연구도 많이 하고 데이터도 많이 분석을 했습니다만, 지금까지는 보행 속도가 그 인지 기능이라든지 치매와 굉장히 관련이 많다는 것을, 이것을 많이 강조를 해왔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해보니까 보행 속도도 중요하지만 워킹 파라미터, 다시 말하면은 보행 속도뿐만 아니라 보폭이라든지 보행 간격이라든지 보행 각도라든지 이와 같은 요인들이 인지 기능하고 대단히 관련성이 많다는 것을 규명해 왔습니다.
음. 음. 네, 사람마다 보행 패턴이 있습니다.
예.
이제 보행 속도도 그 중에 하나고, 보행 보폭도 그렇고, 보행 각도도 그렇죠. 이 보행 속도가 늦춰진다는 건 나이가 든다는 뜻이기도 할까요?
그렇습니다. 이 보행 기능은 사실은 근력하고 그런 평형성하고 관련이 있지만 뇌 기능하고도 관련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왜 그러면 사실 자기 자신의 뇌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은 어렵잖아요.
아, 네.
그렇지만 보행 패턴, 워킹 파라미터는 뇌의 상태를 반영하는 하나의 신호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행이 작은 뇌 검사가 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세히 걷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팔, 다리, 허리, 이 골격의 움직임 같지만 자세히 보면은 뇌에서 나오는 운동신경이 척추를 통해 가지고 근육을 움직일 때 일어나는 종합적인 하나의 결과.
음,
그러니까 뇌의 상태가 겉으로 드러난 것이 바로 보행 패턴이고 걸어가는 모습이다.
네. 음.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장인어른께서 파킨슨병을 9년째 앓고 계신데 처음에 파킨슨병을 발견하게 된 계기가 우연히 한의원을 가셨는데 한의사 선생님이 선생님 걷는 모습이 조금 달라지셨는데요. 혹시 파킨슨병 검사를 받아보시겠습니까? 하고 제안하셔서 받았더니 초기였던 거예요.
예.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그다지 보행 패턴이 바뀌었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의사 선생님들은 관심이 많으시니까 유심히 보셨겠지만 파킨슨병 환자들의 특유의 보행 패턴이 있잖아요.
예, 보행 패턴이 있습니다.
약간 총총걸음 걷듯이 걸으시는 그것도 같은 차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있어요. 같은 그림, 같은 편인데, 그래서 좀 전에 말씀하신 파킨슨 병 있으신 분들이 처음 한 발자국이 잘 안 나와요.
아, 네네.
처음 한 발자국이 나오고 난 뒤에 총총걸음에 돌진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보행 속도뿐만 아니라 보행 패턴, 이것이 인지기능 저하고 인지기능 상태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사실은 이와 같은 것은 제일 먼저 연구를 한 데가 스웨덴입니다.
네.
스웨덴에서는 한 2,900명 정도를 6년간 추적을 해봤어요.
음, 음,
6년간 추적하니까 그 치매로 된 나온 사람도 한 226명이 됐어요. 6년간 추적 기간 동안에 치매로 발생한 사람과 치매 발생 안 한 사람, 이것을 비교를 하고 되니까 어디를 보행 속도를 비교를 해보니까 치매로 된 사람은 0.8m per second.
아, 네.
그 다음에 치매 발생 안 된 사람은 1.2m per second.
음,
보행 속도에 굉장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을 교차비로 보면 한 1.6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보행 속도만 아니고 저는 보폭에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음,
그래서 75세 이상 되는 분들을 한 200, 한 300명 정도 이 사람들을 2년 동안 추적해서 그 인지기능 저하고 보폭하고 어떤 관련이 있겠느냐.
음.
그것을 보니까 그 인지기능 저하고 관련되는 요인 중에는 그 당뇨병이 관련, 인지기능 저하고 당뇨병과 관련이 많아서 한 2.3배 정도 높습니다.
네. 음.
그리고 보폭은 교차비 0.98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보폭이 1cm 늘어나면은 보행기능 저하를 2% 저하를 예방할 수 있다.
아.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음.
그래 보폭하고 인지기능 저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고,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보폭이 짧은 사람, 보통인 사람, 그 다음에 보폭이 넓은 사람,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넓은 사람에 비해서 좁은 사람, 이 사람들의 그 인지기능 저하 위험도를 살펴보면 3.4배나 높습니다.
음. 음. 차이가 많이 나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보행 속도뿐만 아니고 이 보폭도 인지기능 저하고 상당히 관련이 많다는 이것을 새롭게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새롭게 인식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도쿄도 건강장수 의료센터에서 26년간 노인 건강을 집중적으로 연구해 오신 분이 하는 말씀입니다.
네.
보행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린 사람은 보행 속도가 빠른 사람에 비해서 치매 위험이 1.6배가 높고, 더욱이 보폭의 차이에 의한 위험도는 3.4배나 높아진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떤 운동 기능을 배울 때 뭔가 의도적으로 조금 더 해야 된다라는 권고를 하시잖아요.
예. 네.
그럼 걷기 운동도 내가 평소 하는 것보다 다만 5cm, 10cm라도 조금 더 뻗으면 운동 효과가 높아질까요?
네. 제가 그것은 저는 그 플러스 10cm 하는 이 운동을 일본에서 아주 많이 전개를 했습니다.
아, 네네네. 음, 네.
그래서 TV, 그 텔레비 특집 방송에 가서도 제가 해설도 하고, 이 텔레비전 나가서 해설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연예인들 실제로 걸어보고 그 사람들 보행 진단도 해주고, 이와 같은 경험이 있습니다.
일본 텔레비전. 네네. 음, 음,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걷는 걸음걸이보다 플러스 10cm는 주먹 하나입니다.
네.
정확하지는 않았지만 이 주먹 하나 정도 됩니다.
의도적으로 조금만 더 뻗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함으로써 혈류량이 많아지고 근력이 향상되고, 그런데 플러스 10cm 늘려서 걷기 실제로 해보시면 그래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어, 음. 아, 그래요.
걸어보게 되면 한 2, 3분 걸으면 자기 평소의 걸음걸이로 다시 돌아옵니다.
네.
그때 다시 의식을 해서 다시 한번 플러스 10cm 조금 더 늘려보자.
아, 어. 그러니까 내 몸이 기억하는 보폭이 있기 때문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 그걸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가장 제가 그 플러스 10cm를 권장을 해서 효과를 본 사람이 당뇨병 환자가 있습니다. 이 당뇨병 환자가 몇 년을 치료를 했는데 이 혈당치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이것은 그 방송 프로에서 하기 위해서 했는데 이 사람을 제가 관찰을 했습니다.
어,
하루에 40분씩 걷는 사람입니다. 매일.
아,
그렇지만 이 사람을 걸을 때 보폭이 좁아요.
어.
좁아가지고 톡톡톡톡톡톡 총총걸음으로.
약간 총총걸음처럼.
그래서 이 사람한테 제가 권했는 것이 걸을 때 보폭을 넓혀가지고 걸으십시오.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이렇게 해가 2주간을 해봤습니다. 이 방송 프로를 2주간 해보니까 이 사람이 혈당치가 뚝 떨어져.
음. 아, 그래요.
그래 이 사람이 나는 지금까지 이런 것 없는데 눈물을 흘리더라고.
아,
그래서 플러스 10cm로 걷는 이 운동이 간단한 것이지만 자기 것으로 만들었을 때 이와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구나 하는 이와 같은 것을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 내 몸이 기억하는 보폭이 있잖아요. 내 말씀하신 대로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10cm를 더 걷는 연습을 의도적으로 하는데 이것도 반복해서 석 달, 넉 달 이 보폭을 유지하다 보면 내 보폭이 10cm 넓혀진 보폭으로 고정될 수 있을까요?
고정될 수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보폭을 넓히는 데 필요한 대퇴 사두근, 하퇴 삼두근, 내전근, 장요근, 그 다음에는 대둔근, 이와 같은 근육을 강화시키면서 의도적으로 걸었을 때 자기 것으로 될 확률이 높다.
아, 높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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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허벅지에 근육 많아야 되고 종아리에 근육 많아야 되고 장요근에 골반 주위에 근육 많아야 되고 엉덩이 근육 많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래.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결국 그 걷기 운동이 다시 내 근육을 보완해 주는 효과도 있나요?
보완해줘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것을 반복함으로써 근육하고 신경이 이 패턴을 기억을 했을 때 자기 것으로 된다고.
네. 음. 음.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이 이와 같은 운동을 반복했을 때 자기 것으로 되는 거하고 어르신들이 이것을 반복했을 때 자기 것으로 되거나 시간적인 차이가 납니다.
음.
물론 개인차도 있지만. 그래서 이와 같은 운동을 3일을 해가지고는 안 되고 3일을 해가지고는 적어도 3개월, 6개월 근육하고 신경이 기억을 할 수 있게끔 반복을 해야만이 자기 것으로 되고 자기 재산이 된다.
네. <laughs> 음. 음.
이것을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지속적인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의 기억으로 만들어라, 이런 말씀입니다.
네. 그걸 만들어라.
그러면 의도적으로 10cm 보폭을 넓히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속도를 조금 내볼까요?
그렇죠.
그것도 도움이 되겠군요.
저도 좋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그 보행 속도하고 그다음에 그 인지기능하고 가장 관련이 많은 것이 그 해마가 기억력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사실 그 기억력이 저하되는 배경에는 해마의 위축도 있지만은 해마의 혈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억력이 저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아. 제가 그래도 기억력이 나쁘지 않은 편이거든요. 혹시 많이 걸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해도 돼요?
그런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 빨리 걸으면은 해마의 혈류량이 많이 증가를 합니다.
어,
그렇지만은 빨리 걷는 것만 가지고는 강조하면 안 됩니다.
네.
자기 페이스로 걸어도, 보통 걸음으로 걸어도 해마의 혈류량이 증가하는 것이 그것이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빨리 걸음으로써 내 혈류량이 증가되어 인지기능 저하 예방에 효과적이다 하면은 이와 같은 능력이 안 되는 사람, 신체적이라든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사람이 빨리 걸으려고 하다가 넘어지게 되면은 안 됩니다.
음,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자기 건강 상태라든지 자기 체력 상태에 맞추어서 걸어도 충분히 내 혈류량이 증가를 하는데 좀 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조금 빠르게 걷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다.
음, 음. 일단 다른 사람의 속도를 따라 하려고 하지 말고 내 페이스를 확인하신 다음에 내 보통 속도보다 플러스 알파 조금만 더 빨리, 아, 내가 조금만 더 빨리 걷자라는 의지 정도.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조금. 그렇죠. 이건, 그래, 그것도 충분합니다.
네. 그러면 사실 걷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운동 처방해 주시는 분들이 중강도에 땀 흘릴 만한 운동을 하세요라고 제안을 받았다면 3분 걷다가 1분 정도 가볍게 뛰다가 또 3분 걷다가 또 한 2분 가볍게 뛰다가 또 3분 걷다가 이런 것도 효과가 있을까요?
그것을 인터벌 워킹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지만 그럴 때
음,
3분 걷고 3분 보통 페이스로 걷고 또 3분 걷고 3분 보통 페이스로 걷고 이렇게 함으로써
음. 어. 그러니까 3분 뛰고 3분 걷고 3분 뛰고 3분 걷고, 굳이 빨리 뛸 필요 없고 일종의 슬로우 조깅으로 하셔도 되고.
예, 그래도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것이 좋습니다.
아, 이게,
그거하고, 예, 그거하고 조금 전에 플러스 10cm <laughs> 이것을 병행하면은 아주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음, 달리기는 좋을까요?
달리기 좋습니다.
네.
달리기도 좋습니다.
음.
그런데 조금 전부터 계속 말씀하시지만은 과욕은 금물입니다.
아, 무리하면 안 되고 욕심 부리면 안 되고.
그다음에 고령기에 있어서 건강을 유지하는데 제일 지름길은 내 건강 상태와 내 체력 상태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지 마라.
네. 아, 그렇죠.
나는 내가 왜 그런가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자원, 그 내재적 능력이라고 하는데 신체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이거 심리적인 면, 정신면, 이건 내재 능력이 저하고 다 틀립니다.
음, 음,
각각 틀립니다.
다 다르겠죠. 네.
이와 같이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운동도 있고 나에게 맞는 운동만이 꼭 건강을 지키는 건 아닙니다.
음, 음. 아, 네, 네. 운동이 하나의 방편인 거죠.
사회활동도 필요하고 하나의 방편이지요.
네.
그래, 막 운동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은
음. 근데 운동만 하면 내가 너무 힘들다라든가, 뭐 운동만 하면 내가 체력이 저하되는 걸 느낀다 하는 분들은 제대로 된 진단과 운동 처방을 받으셔야 되는 거지, 남이 운동한다고 또 그만큼 한다고 무조건 따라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걸 따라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에 맞는 운동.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 계단 오르기.
음,
점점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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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량과 강도를 높여 나갔고, 그 다음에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회활동.
음,
사회활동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사회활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좀 오래된 연구입니다만 Retire Study라고 하는 게 1990년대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음,
이 사람은 어떤 실험을 했는가 하면은 정년 퇴임을 했지만 일을 계속하고 있으신 분, 정년 퇴임했지만은 여러 가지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시는 분, 그 다음에 활동을 안 하시는 분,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인지기능 테스트하고 뇌 혈류량을 체크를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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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니까 정년 퇴임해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하시는 분, 이와 같은 <clears throat> 활동에는 신체적인 활동도 있고 사회적인 활동도 있고 지적인 활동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이와 같은 활동을 하시는 분은 일을 계속 하시는 분하고 같이 뇌 혈류량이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래요.
인지기능 검사 테스트도 거의 비슷해요.
어, 어,
그리고 활동을 안 하시는 분들, 이 사람들은 뇌 혈류량도 줄어들고 그다음 인지기능 테스트도 저하되는 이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 인지기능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뇌의 건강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사회활동, 꼭 신체적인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활동, 지적인 활동, 이와 같은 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음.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만 어떤 환자의 뇌의 그림을 보니 치매 환자의 뇌 상태와 비슷했는데 이분에게는 치매 증상이 나타나질 않았어요. 살펴보니까 이분이 왕성한 사회활동을 하고 있더라.
아, 예. 예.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회활동을 하고, 그 아주 중요한 것은 그 인지기능이 저하된다든지 치매 활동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그 아미로이드 베타가 있습니다.
아,
이것이 아미로이드 베타가 뇌 속에 축적을 되면은 특히 그 신경 반응은 신경 정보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인지기능이 저하되고 이와 같은 것이 있는데, 이와 같은 사회 활동을 많이 하고 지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하면은 이 좀 어려운 말로 말씀드리면은 뇌의 예비 능력이 향상돼요.
음,
Reserve라고 하는데 이것이 만약에 그 예비 능력을 높여주게 되면 같은 양의 아미로이드 베타가 뇌에 축적되더라도 어떤 분은 치매 증상이나 기억력 저하 증상이 나타나지만 어떤 분은 같은 양이 축적되더라도 나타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어떤 건물에서 예비 전력을 확보해 놓듯이 우리 인체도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기억력 저하라든지 안 그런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를 뒤로 늦출 수 있다.
네.
뒤로 늦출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자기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기간이 길어진다.
음, 음.
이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 사회 활동이라든지 평소에 뇌를 자극하는 이와 같은 활동을 해주는 것은 아주 좋은, 뇌 건강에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사회활동 예를 들어보면 일단 친구를 만나요.
예.
뭐 일주일에 한 두 번. 아니면 어떤 센터에 등록해서 뭔가를 배워요.
맞습니다.
이런 것도 뭐 그림을 배운다든가 뜨개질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포함되고, 아니면 나 혼자 책을 읽어요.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런 것도 포함되고, 책을 읽고 내 느낌을 글로 옮겨요.
오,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포함될까요? 그러면 굳이 누구를 만나지 않아도 활동에 제약이 있으신 분들은 혼자서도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네요.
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인지기능 저하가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이와 같은 권한입니다.
네네. 음,
무엇을 권해요? 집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백지 한 장 하고, 백지를 평소에 자기 집에서 자주 앉는 곳 옆에 백지하고 그 옆에는 반드시 연필을 두어라.
네. 음, 음,
앉으면은 쓰는 습관을 들여라.
무언가를,
뭔가 그런데 하나의 방법은 인지기능 중에서도 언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하는 거, 단어, 언어.
언어 기능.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쓰라고 합니다. 쓰라고.
음,
오늘은 가로 시작되는
음.
가수, 가요 하면서 가로 시작하는 단어를 많이 써봅니다.
아, 네.
가로로만 시작되는. 그래서 그 휴대폰 스톱워치로 해가지고 1분간 측정을 해요.
음,
많이 써봅니다.
아,
많이 써보면은 정답은 1분간에 11개 이상 됐으면 언어 기능이 연령에 상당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럼 11개까지 못 쓰게 되면 언어 기능이 좀 저하되었다. 오늘은 가로 시작하는 것, 내일은 가, 나로 시작하는, 다로 시작하는 이와 같은 것을 자꾸 쓰기를 권해 줍니다.
아, 네. 어, 네.
그렇게 됨으로써 이것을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2주 정도만 한번씩 해보시죠.
음,
자기 언어 능력이 향상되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써보시고 이것을 잘 안 되는 그 단어가 있으시면은 이것을 연습하신 한 달 후에 이번에는 내가 7개까지밖에 못 쓰는, 다음에 했을 때는 12개를 쓰게 됐더라.
음, 음, 음,
그러면 내 인지 기능이 향상되었다고 하는 자기 진단을, 자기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요 같은 쓰는 연습 아주 중요합니다.
쓸 수 없는 환경, 뭐 이를테면 지하철로 이동할 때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것보다 혼자서 단어 연상 놀이를 해도 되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가로 시작하는 단어, 가면, 가방, 가장, 가령, 가정, 가식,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단어를 떠올려 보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지하철 타시거나 하면은 역 이름 나오잖아요.
네. 음. 네.
역 이름 나오는 것을 이것을 용산역 하면 역산용 이같이 거꾸로 읽어보는 게 이것이 사실 인지기능 테스트 종목에도 나옵니다.
네네. 아, 거꾸로 읽어보는 거. 음.
그러니까 역 이름을 거꾸로 읽어보는 것.
네. 음.
그것도 아주 좋은 하나의 방법입니다.
앞서 제가 달리기 열풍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즘 또 다른 열풍 중에 하나가 필사 열풍이에요. 시를 필사하는 거 혹은 좋아하는 책을 그대로 필사하는 것, 이런 것도 도움이 될까요?
엄청 도움이 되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어르신들한테 많이 건강 지도를 한다든지 할 때 손으로 움직이는 것.
음.
손으로 움직이는 것이 이것이 뇌 기능을 자극하는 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학교 졸업한 이후에, 아니 직장에서도 뭔가 쓰는 일을 하지 않고서는 쓸 일이 없어요.
없습니다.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주로 컴퓨터 작업을 하니까 뭔가 필기구로 손글씨를 쓸 일이 거의 없어졌거든요.
필기를
이 손글씨가 소근육,
자극하는 것. 이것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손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 피아니스트라든지 기타리스트라든지 안 그러면 이같이 뭐 글을 많이 쓰시는 분은 치매가 안 걸린다고 합니다.
네. 아, 치매 확률이 현저히 낮군요.
이거 현저히 낮다는 거예요. 이것이 일반 통설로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뇌 건강을 자극하는 거잖아요. 앞서 우리의 시작은 잘못 걸으면 뇌도 늙는다 해서 걷는 보행 속도 그리고 보행 패턴을 판단해서 10cm만 더 가라. 조금만 더 빨리 가라. 그리고 가능하면 인터벌 운동으로 3분 걷고 3분 뛰고 3분 걷고 3분 뛰고를 반복해라. 이것만 해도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걷기만으로는 안 된다. 사회활동을 늘려라. 친구를 만나고 어떤 단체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혹은 어떤 센터에서 뭔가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혼자서 하는 사회활동도 있다. 책을 읽어라, 글을 써라, 필사를 해라, 단어 연상 게임을 해라.
그렇죠.
이런 모든 활동이 결국 내 건강을 지켜주는 건데 저만 해도 그래요. 여기서 더 좋아지는 걸 바라지 않고 이 기능을 지키고 싶거든요.
네.
이 정도면 욕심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
아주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 왜 그런가 하면 사실을 지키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우리 인간은 시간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저하는 이와 같은 것이 저하는 방향으로 변화되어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럼요. 노화라는 현상 자체가 기능의 퇴보를 의미하기 때문에.
태보를 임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상을 유지하는 것, 이것은 굉장한 진보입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 더 걷기를 좋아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인지 기능을 자극하는 이와 같은 걷기 방법을 하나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좋아요. 네네.
코그니 워킹, Cognition이지요.
코그니 워킹. 네. 네네.
Cogni 인지 기능, 그 다음에 플러스 워킹.
인지 활동과 운동 활동을 같이 한다는 뜻이네요.
같이 하는 거예요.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하는 이것이 아주 쉽습니다.
네.
거기서 의식적으로 지적인 과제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는 또 하나는 그러면서 뺄셈을 해봅니다.
음,
100에서 7을 빼고, 거기서 다시 7을 빼고, 거기서 다시 7을 빼고, 그걸 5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140에서 22 빼고, 22 빼고, 22 빼고, 22 빼고, 이와 같이 5번 그러면서 뺄셈을 해보고, 그 다음에는 또 하나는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혼자서 해고 같이 해도 좋습니다.
음, 음, 음,
끝말잇기, 인지기능, 그러면 능으로 이어지는 것을 여러 가지 이어지면 그렇게 이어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끝말잇기.
골탕 먹일 생각으로 끝말잇기를 하지 말고 두 분이 같이 하시더라도 지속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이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혼자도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것이 바로
사슴, 산기슭 이런 단어 말하지 말고, 네. 지속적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를 친구 간에도 하는 것이 필요하네요.
이게 그래 하고 혼자 스스로도 할 수 있고, 이것이 바로 코그니 워킹입니다.
네.
자, 네.
코그니 워킹, 인지와 운동을 함께한다.
실제로 이 코그니 워킹을 함으로써 과학적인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축적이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지금 웃으면서 이렇게 지금 제안을 한 거지만 이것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이와 같은 데이터에 근거를 해서 제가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실제로 이와 같은 코그니 워킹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인지기능 테스트 점수가 향상이 되더라고요.
음,
그 다음 기억력이 향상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 CT라든지 MRI 가지고 뇌의 위축 상태를 보니까 뇌, 특히 대뇌 피질 위축이 개선되는 이와 같은 효과도 있기 때문에 <laughs> 구독자님께서도 꼭 한번 실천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네. 오늘 좋은 정보를 많이 배웠습니다. 박사님 말씀 듣는 것만으로도 제가 왠지 건강해진 것 같고 괜히 똑똑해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실제로 우리 삶이 더 건강해질 수만 있다면 우리가 뭘 못하겠습니까?
네.
왜 못 걷겠으며 왜 단어 놀이를 못하겠습니까? 작은 노력이 우리의 건강을 키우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여러모로 도움 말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운동역학 박사 김헌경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